자, 우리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 반갑습니다. 1프로입니다. 자, 오늘 1월 23일 금요일이고요. 자, 오늘도 재영솔루텍 종목 이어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재영솔루텍 어제에 이어서 오늘 좀 하락세가 이어지면서 장중에 한때 마이너스 14% 가까이 급락하는 모습을 좀 보여줬죠. 현재 가격 6,220원으로 12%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난주에 우리가 급등 이후에 이틀 연속적으로 큰 폭으로 조정이 나오니까 우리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이 걱정이 이만저만 아니실 겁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야, 1%야, 이거 진짜 끝난 거 아니냐, 지금 고점에서 물린 거 아니냐라고 이런 걱정들 장 시작하자마자 저한테 많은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급하게 영상을 좀 촬영해드리고 있는데요. 자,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아직까지 매도할 구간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 하락세의 본질 자체를 좀 뜯어보면요, 지금은 공포에 떨며 손절할 때가 아니라 오히려 다시 한번 구간을 잡아주는 일시적 조정이라고 해석할 여지가 큰데요. 제가 왜 이렇게 보고 있는지, 왜 지금 매도 금지 구간인지 오늘 데이터 흐름과 이 팩트 기반으로 오늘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어저께 영상에서 오늘 기술적 조정으로 눌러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보시면 1월 22일 어저께 촬영해드렸던 영상인데요. 자, 우리 어저께 우리 여러분들께서 이 좋아요랑 댓글까지 좀 많이 달아주셨던데 제가 다 보고 있고요. 좀 감사하다라고 말씀 전해드립니다. 자, 영상 같이 보시면 제가 어저께 뭐라 말씀을 드렸죠? 내일 오전장에 6,800원 부근까지 쌍바닥 형성이 되면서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 저는 40%로 보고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의 이 세력들이 더 독하게 물량들을 털기 위해서 내일 장 초반에 6,700원, 6,800원 이 부근까지 한 번 더 잠깐 눌림이 발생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하지만 우리가 지난주에 6,700원, 6,800원 지지라인을 확인했다시피 이 구간은 강력한 바닥 후보입니다. 이 조정은 매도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신규 진입 및 비중 확대를 노리는 주주분들한테 마지막 탑승 기회가. 자, 제가 어저께 찍어드린 영상으로 오늘 보시면 어땠죠? 어저께 제가 예고해드린 대로 기술적 조정이 좀 나와줬는데요. 자, 우리가 오늘 차트 흐름을 좀 보게 되었을 때 7,190원에 시작을 해서 곧바로 좀 매도세가 쏟아지면서 얼마죠? 6,100원까지 좀 급락이 나왔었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이거는 추세의 붕괴로 단정 지을 게 아니라 손절을 유도하는 이 세력들의 트랩의 가능성을 먼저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왜냐하면은 오늘처럼 급락이 나왔는데도 한가로 밀리지 않고 6,200원대에 꼬리를 달았다는 건요, 여러분들. 그 가격대에 받는 수요가 들어왔다는 뜻이기 때문인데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요, 주가가 이 5일선 이탈까지 내려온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 자, 5일선은 상승 추세의 허리이자 이 세력들이 주가 관리를 할 때 생명선처럼 보는 라인이죠. 그렇죠. 오늘 저가가 6,100원인데 6,000원 초반대 지지하는 구간과 이 11선이 맞물리는 자리에서 현재 아래 꼬리를 달고 반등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우연적으로 보기 어렵죠. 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변동성을 키워서 이 개인 투자분들의 공포 심리를 좀 극대화시킨 다음에 어떤 거죠? 이 손절 물량을 받아내기 위한 계산된 조정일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현재 6,000원 구간 이 라인대를 지켜내고 우리가 다음 주 월요일 날에 양봉으로 돌려 세운다면요, 그거는 기술적으로 이 쌍바닥의 후보가 만들어지면서 전고점 이 8,100원을 넘어설 수 있는 강한 파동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죠. 현 구간 기술적 조정에 나왔다라고 해서 겁먹고 던질 때가 아니라 지지해주는 구간을 확인하고 우리가 분할로 대응을 해 나가야겠죠. 자, 현 구간에서 내가 매도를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이 분할 매수에 들어가야 되는 건지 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 자, 오늘 우리 재영솔루텍이 월요일부터 좀 어떻게 흘러가 줄지 좀 정확하게 짚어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고요. 또 영상 마지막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제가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이 선물까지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 내용도 우리 주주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되시길 바라면서 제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이거 3초면 누를 수 있는 거니까 자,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오늘 좋아요 목표수 300개, 댓글 목표수 30개 바라보고 있으니까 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분들이 많이 볼 수 있게끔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오늘은 재영솔루텍이 기술적 눌림이 나왔었지만 우리가 월요일날 이전 신고가 8,100원을 넘어서서 만원 라인까지 좀 시원하게 돌파할 수 있도록 제 영상 댓글에 자, 재영솔루텍 신고가 가자 또는 주주분들께서 원하시는 목표가가 있을 거잖아요. 원하시는 목표가 좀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댓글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차트만 보지 말고 우리가 거래량과 수급까지 좀 같이 보셔야 하는데, 자, 오늘장 전략을 수립하기 위해서 오늘 기준 거래량을 보게 되었을 때 약 1200만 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어저께는 얼마였었죠? 어저께가 600만 주였었는데 거의 두 배 가까이 거래량을 넘어섰죠. 그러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현재 빠지고 있는데 이거 위험한 거 아닌가요? 라고 이런 생각 들 수가 있겠는데요. 자, 우리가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변동성이 커진 건 맞아요. 그렇죠. 하지만 이 거래량의 속을 좀 봐야겠죠. 오늘 거래량 자체가 늘어난 이유, 장 초반에 급락 구간에서 여러분들 개인들의 공포 매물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인데, 자, 그런데 중요한 건요, 그 물량을 누군가는 받아냈다라는 거겠죠. 주가가 이렇게 10% 가까이 빠지는데도 하한가로 직행하지 않고 6,100원 라인에서 지지받고 꼬리를 달았다는 건요, 여러분들. 이거는 이 가격대의 대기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흔적이에요. 만약에 이 세력들이 고점에서 물량을 다 털고 나가는 설거지 파동이었다면요, 오늘 같은 날 거래량이 2천만 주 또는 3천만 주 이상 폭발하면서 장대 음봉이 더욱더 꽂히고 하한가 근처까지 밀렸어야 정상인데, 하지만 오늘 거래량을 좀 보게 되었을 때 지난주 상승 구간에서 나왔던 이 초대량 거래, 지난주 상승 구간에서 나왔던 어디였었죠? 우리 52주 신고가 찍었던 날, 이때를 좀 보게 되었을 때 거래량 자체가 1,500만 주였죠. 이거와 비교했을 때 아직까지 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인데요, 여러분들. 즉 오늘의 기술적 조정은요, 이 재영솔루텍 세력들이 물량을 던져서 빠진 하락이라기보다는 세력들이 주가를 흔들어서 개인 투자분들의 물량을 100개 만들고 이 물량을 싼 값에 다시 주워 담는 어떤 거죠? 개미털기 과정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6,300원 구간, 6,400원 구간에서 거래가 좀 집중되면서 우리가 바닥을 다지는 모습이 포착됐잖아요. 이거는 현재 이 구간에서 이 아래쪽으로는 팔고 싶어하는 사람이 줄고 오히려 사고 싶어하는 수요가 더 커진다는 뜻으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 거래량만 보고 겁먹는 구간이 아니라 우리가 가격대별 이 체결 집중을 좀 보면서 바닥 후보 구간을 체크해야 되는 자리겠죠. 자, 오늘 구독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부분이죠. 자, 우리가 거래원 데이터를 통해서 현재 재영솔루텍의 주가를 끌어올렸던 이 주포들을 좀 같이 확인해 볼 건데요. 자, 우리가 최근에 이 40일간 누적 수급 데이터를 다시 한번 보게 되었을 때, 자, 보시면 이 종목을 바닥권에서부터 7,000원대까지 끌어올린 주체는 좀 명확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자, JP모간서울 매수량 2천만 주로 순매수량 90만 주, 그 아래 모건스탠리 매수량 270만 주로 순매수 66만 주, 그 아래 메릴린치까지 62만 주 매수세를 보였는데요. 이 외국계 창구에서만 최근에 한 달 동안 약 200만 주 물량을 뭘 해놨죠? 이 물량을 매집을 해놨었죠. 이들이 바로 이번 상승 파동을 설계하고 좀 관리하는 주포로 해석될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가 당일로 좀 보자고요. 자, 당일로 좀 보게 되었을 때 오늘 장이 좀 급락하는 와중에 당일 거래원 순위를 보게 되었을 때 이 JP모간서울이 매도 상위에 이름을 좀 올렸습니다. 자, 이걸 하루 동안 약 22만 주 정도 물량을 정리했는데 이걸 보고 많은 구독자분들이 야, JP모간서울 지금 주포 세력이 물량을 다 팔고 나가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자, 하지만 여기서 나머지 주포 세력인 모건스탠리, 메릴린치가 매도 상위에 보일까요? 안 보이죠. 자, 그들은 오늘 장중에도 물량을 크게 내놓지 않고 홀딩을 유지하고 있다는 건데, 그리고 오늘 JP모간이 정리한 22만 주는요, 여태까지 사들인 누적 물량 90만 주에 일부적으로 볼 수가 있겠죠. 자, 이게 어떤 뜻이냐면요, JP모간의 매도는 전량 이탈이 아니라 개인 투자분들의 물량을 어떻게 공포를 유발시키고 재매집을 위해서 의도적으로 이탈했다라는 거죠.
특히 재영솔루텍 같은 종목 같은 경우에는요, 주포가 한 번에 다 파는 게 아닌 구간을 만들어서 털고 다시 한번 잡고 다시 올라가고 이거 계속해서 반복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나머지 모건스탠리 그리고 메릴린치가 이 물량을 쉽게 내놓지 않고 그대로 물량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고, 자, 결론은 간단하죠. 재영솔루텍의 주포가 완전히 나갔다라고 단정할 근거가 부족한 상황에서 현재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여러분들의 물량을 털어내려고 일보적으로 물량을 던졌는데, 우리 재영솔루텍 구독자분들이 현 자리에서 물량을 던지시게 되면요, 누구한테? 이 세력들한테만 여러분들 물량을 뺏기신다라고 말씀 전해드리고요. 제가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하고 장기적으로 끌어온 종목이기도 하고, 며칠이었었죠? 15일부터 폭등 흐름 나오기 이전에 이 4,000원대 구간대부터 오늘까지 다 전부 다 예측해드렸었잖아요. 네, 물론 여러분들이 현 구간에서 매도하시는 건 자유죠. 그렇죠. 네, 하지만 나중에 주가가 10,000원까지 오르면 여러분들 후회하실 거잖아요. 자, 제 말이 이해가 되셨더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영상 댓글에 자, 이해했습니다라고 이해라고 댓글까지 한 번씩만 작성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지나고 월요일장 정말로 중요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어떻게 대응을 해 나가려냐, 이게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을 위해서 두 가지의 시나리오로 좀 명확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시나리오 첫 번째, 우리가 6,000원 라인을 지지해 둔 다음에 이 V자 반등 나올 수 있는 확률 저는 60%로 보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를 6,000원 위에서 혹은 6,200원 후반에서라도 안착만 시켜준다면요, 다음 주 월요일은 오늘 빠진 이 폭을 많이 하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어떤 말이죠? 재영솔루텍의 주포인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이 물량을 지키는 이 주포 세력들이 수급 부담이 줄어들면서 반등 탄력이 빠르게 붙을 수가 있겠다라는 거죠. 자, 우리가 1차 목표는 6,800원까지 회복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다시 7,000원까지 재도전이겠죠. 자, 그 다음에 시나리오 두 번째, 우리가 6,000원 일시적으로 이탈 후에 기미들을 털고 급반등이 나올 수 있는 확률 저는 40%로 보고 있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의 세력들이 독하게 맘만 먹으면요, 여러분들 이평선 보시면 이 11선까지 좀 무너뜨리는 캔들이 나오면서 공포를 만들기 위한 트랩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6,000원 라인까지 밀리게 되었을 때 재영솔루텍 신규 진입분들이나 좀 물타기 이 추가 매수 하실 분들은요, 그때 한 번에가 아니라 분할로 분할 매수에 들어가셔도 적합하다. 자, 그런데 혼자서 이 거친 장중 변동성을 너무 견디기 힘들다, 나는 재영솔루텍을 현재 신규로 진입했다 하시는 분들, 또는 언제 매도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오늘 지나고 월요일날 장 시작과 동시에 정확한 이 원단위 타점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그런 분들은요, 현 구간에서 매도를 좀 하지 마시고 상황에 맞게끔 우리 주주분들이 대응만 잘 하신다면 최대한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을 텐데요. 자, 현재 수익권이신 주주분들은 주가가 반등에 성공했을 때 어느 구간에서 매도하셔야 이 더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지 제가 실시간적으로 이 차트 흐름, 이 수급 흐름, 거래량 자체가 터지고 있는지 안 터지고 있는지, 재영솔루텍의 주포 세력인 JP모간과 모건스탠리, 메릴린치까지 매수 포지션으로 유지하고 있는지 또는 매도 포지션으로 유지하고 있는지, 제가 이런 신호들을 다 전부 체크한 다음에 이 원 단위의 타점을 제가 무료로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자, 010-2068-4471번 제 개인 전화번호이고요. 여기다가 그냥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재영솔루텍에 재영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제가 월요일 날 모든 수급 데이터 흐름들을 좀 파악해가지고 실시간적으로 얼마 원에 매도하시라고 이 원 단위의 타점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저희 채널은 공공이익으로 목적을 하기 때문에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요. 참고로 저는 주주분들하고 이 문자로만 소통을 진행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재영솔루텍 관련해가지고 좀 문의사항이 있다라고 하신다면요, 제 개인 번호로 문의라고 남겨주시고 평단가나 궁금하신 내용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보면서 답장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신 대로 문자 남겨주시고, 우리 주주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제가 이렇게 무료로 알려주고 있는 타점 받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본전이시거나 손실인 분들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은 이 평단 조절을 무조건 하셔야 되는 그런 구간에 와 있는데요. 자, 이쪽 구간에 비중이 많이 실려있다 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분들은 대응이 필수입니다. 재영솔루텍의 공매도의 세력들이 다시 한번 주가를 누를 수 있는 구간은 나올 텐데, 자, 그렇다면 우린 그때 다시 한번 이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좀 리모델링 하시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 그래야 앞으로 재영솔루텍 주가가 내려가더라도 좀 계좌가 안정적으로 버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본전이시거나 좀 손실이신 분들은요, 미리미리 재영이라고만 제 개인 번호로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주가가 변동성이 더욱더 커지기 이전에 여러분들 평단가 그리고 보유비중 다 체크해드리면서 실시간적으로 이 매수 타점까지 제가 원 단위로 다 잡아드릴 겁니다. 대신에 제가 이렇게 주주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무료로 준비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저한테 해주셔야 할 게 있죠. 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영상 댓글창까지 열어놨으니까 저와 우리 구독자분들이 같이 힘낼 수 있도록, 자, 재영솔루텍 화이팅이라고 좀 긍정적인 댓글까지 한 번씩만 작성해 주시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런 변동성 안에서 대응 잘 하셔가지고 좀 안전하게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고요. 지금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누구보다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으로서 오늘같이 기술적 조정에 물량들을 던지지 않았으면 좋겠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요, 단순히 좋다 사라가 아니죠. 왜 지금 버텨야 하는지, 왜 지금이 기회일 수밖에 없는지 이런 근거 데이터들을 오늘 영상에서 설명해 드렸습니다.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폰 부품 업황 재점화와 전장 산업 성장이라는 이런 산업 모멘텀까지 살아있고요. 특히 카메라 모듈, 이런 고사양과 전장 카메라 수요 확대는요, 어떤 거죠? 실적으로 연결할 수 있는 트리거가 된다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 하루의 하락은요, 이 흐름 속에서 잠깐 쉼표일 수가 있겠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한 주도 고생 정말 많으셨고 월요일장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대응 잘하셔가지고 안전한 수익 가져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초반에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 하나 갖고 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고 있는 선물인 것만큼 1초면 누를 수 있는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제 영상 보신 분들만 이 선물 가져갈 수 있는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선물이 어떤 선물이냐면요. 자, 보시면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인데요. 주주분들이 원하셔가지고 올해 2026년에도 3차로 제2의 월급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이제 200분까지 받았는데 너무 인기가 많다 보니까 올해는 이제 100분까지만 받을 거고요. 작년에 저랑 프로젝트 진행하셨던 많은 주주분들 많은 수익 달성하셨었는데요. 자, 보시면 매일 단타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는데 11월 달에 장이 좋았을 때 이제 합산 수익률 347%로 나타났고 12월 달에는 휴장 기간이 많고 장이 좋지 않았지만 79%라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이번 1월 달도 꾸준하게 좀 진행을 하고 있고요. 주주분들께 금전적 요구하는 리딩방이 아닌 제가 직접 운영하는 이 무료 소통방에서 매일 장 시작 전 당일 주도주 단타 종목을 2개 이상 추천해드리고 있고요. 하루에 목표 수익률 5% 이상으로 잡을 거고 월 목표 수익률도 100% 이상으로 예상합니다. 주주분들이 부담되지 않는 이 초기 투자금 100만원으로 시작하셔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매달 최소 100%씩 복리로 목표 수익률을 늘려간다면요. 6개월 후에는 6,400만원 목표 수익률이 가능한 구조로 보시면 됩니다. 6개월 차부터는 주주분들이 매달 6,400만원씩 생활비나 비상금, 저축이나 다양하게 원하시는 곳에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되고요. 6개월 이후마다 목표 수익률 6,400으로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종목으로 매매하시면서 더욱더 이 수익을 챙기시고 진짜 경제적인 자유를 만들어가는 과정입니다. 올해 주주분들은 주식을 시작하신 이유가 뭐예요? 이 월급만으로 부족하니까 만족이 안 되시고 근로소득 외에 진짜 수익을 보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자, 그래가지고 저는 단순히 종목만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는 게 아닌 확실한 종목이 나왔을 때 기다리는 기준과 이유, 이런 확실한 종목의 신호를 읽는 방법, 타점 잡는 방법까지 제가 타이밍까지 같이 알려드리면서 공부하시는 방법도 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단타 핵심이자 출발점이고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이라고 말씀해드릴 수 있고요. 제 개인 번호 010-2068-4471번, 이 번호로 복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요, 제가 확인 후에 이 소통방 들어올 수 있는 링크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보통 개인으로 투자하시는 많은 분들이 잘못된 매매 또는 고점에서 물려서 손해를 많이 보고 있다고 해요. 보통 한 종목에 오랫동안 물리고 계시면 기회비용도 잃을 뿐더러 차익 실현이 불가능합니다. 남들은 다 수익 가져가고 있는데 나는 매일같이 좀 물린 구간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분들, 제가 종목 하나하나 다 케어해 드릴 겁니다. 네, 저도 주식시장에서 오래 있으면서 우리 간절한 주주분들의 이런 고충을 제가 누구보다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프로젝트를 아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에서는 이 라이브 방송을 통한 실전 매매를 주주분들이 쉽게 하실 수 있고요. 만약 라이브 방송이 시간적 여유가 안 되신다라고 하면은 제가 직접 문자로 당일 종목 이 매수매도 타점을 이 문자로도 제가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네, 소통방에 오셔서 제가 올려주는 타점만 보셔도 신뢰가 생기실 거라고 자신있게 좀 말씀드리고요. 네, 그렇게 6개월 정도 저와 함께 하시다 보면 저 없이도 혼자서 매매하실 수 있는 그런 실력까지 쌓게 될 겁니다. 네, 방송 보시는 우리 구독자 주주분들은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이 기회를 꼭 잡으셔가지고 수익 보실 수 있는 이 기회를 한 분도 빠짐없이 좀 받아갔으면 좋겠고요. 제 도움이 필요하신 주주분들은 010-2068-4471번 제 개인 번호로 복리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